오늘 본문 말씀은 에벤에셀에 진을 친 이스라엘 백성과 아벡에 진을 친 이 블레셋 사람과의 이 전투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벤에셀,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라는 그 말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이 블레셋과 전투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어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처럼 싸웠는데 4,000명이나 죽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전투에 임했는데 4,000명이나 죽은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인 장로들은 하나님의 <clears throat> 도우심을 믿고 나갔는데 왜 졌을까 고민하고 의논합니다. 참 좋은 방향성을 모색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진 것이죠. 왜 우리가 졌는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나갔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투에서 졌는가? 그 원인에 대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내린 결정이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4장 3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그들이 내린 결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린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우리와 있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을 내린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 전투를 통해서 사상자가 생겼을 때 이 문제가 어디서 생겼는가에 대한 결론이 언약궤가 우리에게 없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언약궤가 없어서. 이것이 그들의 신앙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무조건 내 편을 들어주실 것이라고 굳게 믿는 분들이 이제 막 예수님을 믿는 분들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응답을 하는 그 경험들이 생길 때가 아마도 이 초신자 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는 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일수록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다 응답해 주신다라는 강력한 믿음이 있는 건 참 좋은데 무조건 하나님은 내 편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 믿음은 참 좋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다라는 믿음은 참 좋은 것이죠. 그러나 내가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데 하나님이 항상 내 편에 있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라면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에 계시지만 우리가 올바른 길에 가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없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언약궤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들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왜 우리가 블레셋에서 싸움에서 졌는가라는 그 질문에 스스로가 돌이켜 회개했다라면 아마 4,000명의 사상자만 남기고 끝났을 터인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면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들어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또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나 한편 이 구원이라는 것, 우리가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생각한다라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분명 공로주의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들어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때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타 종교와 다르게 우리 기독교는 이 진리는 우리 인간의 공로와 상관없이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열심을 내서 성경을 읽지 않아야 된다, 기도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의미가 아니죠. 우리가 말씀을 더 깊이 읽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의 뜻과 길을 알기 위함이고, 우리가 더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또 우리 마음의 간구, 하나님께 아뢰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도하는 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열심도 중요하지만, 기독교는 우리 열심도 참 중요하지만 그 열심이 하나님 편에서 일어나는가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서 열심을 내고 있는가가 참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오늘 사무엘상 4장에 나와 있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열심을 냈는데 하나님 편에서가 아니라 그들 편에서 열심을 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궤가 갖는 상징이 무엇입니까? 이 언약궤 관련해서 이 언약궤 안에는 세 개의 보관된 물건이 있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언약궤 안에는 만나 항아리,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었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십계명의 두 돌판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상징하는 물건들입니다. 만나가 무엇입니까? 만나는 이것이 무엇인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것이 무엇인가? 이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르지 않고 먹을 것을 먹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먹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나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늘 불평과 불만을 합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불평을 했고, 그래서 하나님이 만나를 주셨습니다. 물이 없어서 불평을 하면 하나님이 그때마다 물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먹을 것이 풍족하면 불평불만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았죠. 만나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셨지만 그들은 불평이 끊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8장 3절 말씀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고자 했던 것은 뭐냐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인생의 떡의 문제가 다 해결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인생의 떡의 문제가 다 풍족히 채워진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떡만으로 해결될 수 없는 영적인 문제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떡의 문제가 해결되더라도 또 무엇인가를 갈망하고 갈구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떡만 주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사복음서에도 다 기록되어 있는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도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럼 그들이 주님을 더 갈망하고 찾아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주님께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떠나갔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떠나갔습니다. 그때 제자 베드로만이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사온데 우리가 어디로 떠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끝까지 주님을 따랐던 무리가 바로 베드로와 주님의 제자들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떡의 문제가 채워지더라도 여전히 이 영적인 것이 채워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서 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만나라는 것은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또한 우리 인간에게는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것이 있다라는 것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물건이 무엇입니까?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언약궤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민수기 16장을 보면 이 고라 일당이 당을 지어서 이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 이제 반역을 하게 됩니다. 왜 이 아론 집안에서만 제사장이 나오냐? 우리도 같은 레위인인데 우리도 좀 제사장 그룹에 껴달라. 이러면서 이 권위에 도전하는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각 12지파에게 지팡이를 가지고 나오라고 합니다. 가문대로 지팡이를 가지고 나오게 하는데 지팡이는 죽은 것이죠. 꽃이 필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아론이 가지고 나온 이 지팡이에만 이 살구꽃이 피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론에게 권위를 허락하신 것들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고라와 그 자손들을 패역한 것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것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했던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이 상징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물건이 이 십계명의 두 돌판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두 돌판은 모세가 첫 번째 받았던 십계명이 아니죠. 모세가 시내산에서 처음 받았던 이 십계명의 두 돌판은 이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춤추며 술 마시며 노래하는 것들을 보고 이 모세가 화가 나서 두 돌판을 깨뜨려 버립니다. 그래서 다시금 시내산에 올라가 받은 이 십계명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돌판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율법을 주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조상들이 산 아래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상기시켜주는 돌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살아가라 라고 하신 의미도 담겨 있지만 우리는 그 두 돌판을 받을 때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조상들이 시내산 아래에서 무엇을 했는지를 상기시켜주는 것이 바로 이 두 돌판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언약궤 안에 있던 이 세 가지 물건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기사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물임과 동시에 인간이 얼마나 철저한 죄인인가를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죄를 상징하는 것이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죄인인지를 알려줬던 것이 이 언약궤 안에 있던 이 세 가지 물건일 수 있습니다. 이 만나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 십계명의 두 돌판이 이 언약궤 안에 있었고요. 이 언약궤 위에는 이 시은소라고 해서 은혜를 받는 자리, 대속일날 대제사장이 이 시은좌에다가 피를 뿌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다 속죄하는 기념적인 일을 했기 때문에 거기가 바로 언약궤 위가 시은좌라고 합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이 시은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자라고 이야기하죠. 은혜의 자리라는 것이죠. 이 언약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주는 상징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거 자체가 하나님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시간이 흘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해를 했던 것 같아요. 이 언약궤라는 것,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상징하는 것, 또 그 안에 이 세 가지 물건을 통해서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그 언약궤가 단순히 하나님이다라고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마치 우상으로 여겼던 것 같아요. 우상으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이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은 곳, 그리고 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상징의 의미를 알고 있기 때문에 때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의 상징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옛날 고전 영화에는 이 드라큘라를 무찌르는 우상처럼 표현되기도 하고 때로는 한 사람의 장식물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 본질을 잊어버리면 그것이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렇게 사용되고 있었어요. 전쟁에서 패하니까, 전투에서 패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그리고 은혜의 상징인 이 언약궤를 전쟁터에 갖고 와서 이것이 마치 하나님이냐, 이 언약궤가 있으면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정말 믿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언약궤 진영에 들어오니까 그들의 환호 소리로 인해서 땅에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 아벡의 진을 쳤던 블레셋 사람들조차 두려워했어요. 애굽에서 그들을 지켜줬던 그 신들 중에 신이 왔다, 두려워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믿음에 차서 그렇게 환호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확신이 있었어요. 이 언약궤가 우리와 함께 있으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처음에는 이 언약궤가 없어서 4,000명이 죽었지만 이제 이 언약궤가 우리 진영으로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전투에서 싸우면 이긴다. 그리고 블레셋은 두려워했어요. 블레셋은 두려웠기 때문에 이 전투에서 이기지 않으면 우리는 히브리인들의 종이 된다. 종이 되고 싶지 않으면 싸우자 라고 하면서 싸움에 임했습니다. 원래 이 <clears throat> 언약궤라는 것은요, 거룩한 제사장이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언약궤라는 것은 함부로 옮길 수 없었어요. 근데 오늘 사무엘상 4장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이 언약궤가 이 실로에 있었습니다. 이 실로는 이제 사무엘이 주로 활동했던 지역이었는데 이 언약궤가 실로에 있었습니다. 아마 사무엘도 실로에 있었을 것입니다. 이 그룹 천사죠. 이 천사 사이에 있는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왔는데 사무엘이 가지고 왔던 게 아니라 홉니와 비느하스가 가지고 왔습니다. 함께 온 것 같아요. 언약궤는 거룩한 제사장이 지켜야 할 뿐만 아니라 함부로 옮길 수도 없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투에서 이기려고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서 그 언약궤 옆에 홉니와 비느하스를 데리고 왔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이 갈고리로 제물을 짓고 성전의 여인들과 동침했던 죄를 범했던 사람들입니다. 거룩하지 못했던 자들이 그 거룩한 언약궤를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언약궤를 가지고 오기만 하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원래 언약궤가 있어야 될 곳은 성소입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모시는 사람은 거룩하게 구별된 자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원칙도 지키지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이 임재라고 상징되는 언약궤만 있으면 되지, 이게 어디에 있던 누구와 함께 있던 이것은 그들에게 중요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언약궤의 상징도 언약궤가 있어야 할 곳도 그리고 언약궤를 모시는 사람들도 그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4절에 보면요, 그룹 사이에 계시는 만군의 여호와의 궤라는 말이 나옵니다. 거룩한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대면하는 장소입니다. 속죄와 화해와 구원의 계시와 역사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는 곳, 대면하는 곳, 모세가 그곳에서 대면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만남에는 관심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 언약궤를 마음대로 옮기면서 자기들이 옮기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믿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보다 그들 자신이 하나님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에 관심이 더 많았습니다. 그들은 이 전투에서 이기기만 하면 됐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언약궤를 마음대로 옮겼고 언약궤를 옮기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신중을 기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눈에 보이는 거리에 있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자신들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게 중요했습니다. 가시적인 거리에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게 그들에게는 중요했다는 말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확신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으니까 이 전쟁에서 이길 것이다, 이 전투에서 이길 것이다 확신을 갖고 전투를 벌였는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4,000명이 아니라 이번에는 3만 명이나 되는 사상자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도 당황스러워했을 것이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당황스러워했을 것 같습니다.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금 여기로 돌아가서 질문을 던지고 그 문제점을 바로 잡았다라면 두 번째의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구하고 하나님께 먼저 물어봤다면 아마 그들은 3만 명이나 되는 인명을 잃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피한 이유를 자신들의 내부에서 찾지 못하고 외부에서 찾았습니다. 아, 언약궤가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탓으로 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한 우는 나의 하나님, 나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스스로 물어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서 올바른 길로 걸어가고 있는가를 물어보지 않고 하나님이 내 편인가를 먼저 생각하고 그렇게 선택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옮겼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 편으로 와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전쟁에서 패하고 많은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질 때, 잘못된 생각을 가질 때, 그리고 선택했을 때 내가 결정하는 것은 옳다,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그때의 그 결과는 패배와 생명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내 뜻을 먼저 구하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드린 것이죠. 하나님, 나도 이 십자가의 고난 피하고 싶습니다. 이 길로 가고 싶지 않습니다가 원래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고백하신 기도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우리 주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하며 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기보다 하나님 편에서 기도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예수님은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셔서 오늘 저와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편에서 선택할 때는 죄와 사망에서 승리하시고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게 된 것이죠. 우리도 삶을 살아가다 보면 뜻하지 않게 왜 이런 일이 내 삶 가운데 생길까? 왜 패배했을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칫 더 열심을 낼 때도 있죠. 혹시나 내가 이것이 부족했기 때문에 더 열심을 내고자 하는 마음이 저 안에도 우리 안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 4장 1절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말씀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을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빼앗기고 그리고 결국 앞길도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때 자칫 우리는 내 열심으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다가 결국 무엇인가를 할 수 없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열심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올바른 길로 갈 때가 더 필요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사랑하게 되면 때가 되면 빼앗겼던 언약궤가 돌아오듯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잃어버린 것들도 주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오늘도 하나님 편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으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